근거리 무선통신기기의 새로운 패러다임, 위위. 위위는 2.4GHz 대역 및 라이센스가 필요 없는 공용 주파수를 사용하는 양방향 무선통신기기입니다. 한 대의 마스터 기기에 여러 대의 slave 기기가 연결되어 그룹을 구성하는 형태로서 최대 6명이 동시에 대화가 가능하며 순차적으로 모든 인원들이 대화가 가능합니다. 각 위치에 따라 전원 버튼, USB 포트, 안테나, talk 버튼, 메뉴 버튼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H350GM은 3년간의 끊임없는 개발을 통해 완성한 위위의 신규 모델입니다. 2.4GHz 대역과 900MHz 대역의 주파수를 기반으로 한 제품입니다. 인체공학적인 설계를 통해 Good Design 인증까지 획득했습니다. SH350GM은 모델에 따라 유선 이어셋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내장형 스피커와 마이크를 탑재했으며 블루투스 4.0 버전의 이어셋과 호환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그리고 IP54 등급을 획득하여 우천 시에도 야외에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고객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다음은 위위의 다양한 사용 분야를 소개합니다. 위위는 승마교육, 축구, 핸드볼, 하키 경기, 스키 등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 응용됩니다. 위위는 컨퍼런스, 동시통역, 비즈니스 미팅, CS 등의 서비스 분야에서도 활용됩니다. 위위는 육군, 해군, 공군 등에서 헬기 내 통신, 사격훈련, 위병소 근무, 상황통제실과 같은 군사훈련 분야에 응용됩니다. 위위는 가이드 투어, 공장 투어, 패스트푸드점, 이벤트 행사와 방송 촬영 등에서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위 SH350GM의 사용 매뉴얼입니다. 마스터 기기의 전원 켜는 방법입니다. Volume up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 버튼도 함께 약 2초간 눌러주세요. Master on이라는 음성과 함께 마스터 모드가 실행됩니다. 마스터 기기의 전원 끄는 방법입니다. 전원 버튼을 약 2초간 눌러주세요.
Slave 기기의 전원 켜는 방법입니다. 전원 버튼만 약 2초간 눌러주세요. Slave on이라는 음성과 함께 slave 모드가 실행됩니다. Slave 기기의 전원 끄는 방법입니다. 전원 버튼을 약 2초간 눌러주세요. 음량 조절 방법입니다. 원하시는 음량에 맞게 오른쪽의 화살표 모양의 볼륨 버튼으로 음량을 조절해주세요. 총 0에서 6단계까지 음량 조절이 가능합니다. 채널 변경 방법입니다. 메뉴 버튼을 1회 한 번 가볍게 누른 후 볼륨 버튼을 이용하여 원하는 채널로 이동한 다음 마지막으로 메뉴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LCD 창이 짧게 꺼졌다 켜지면 변경된 채널로 세팅됩니다. 채널 기억 기능으로 제품을 껐다가 켜도 변경된 채널로 세팅이 됩니다. 마스터와 slave 발언권 요청 방법입니다. 대화가 필요할 때에는 제품 앞면의 talk 버튼을 가볍게 눌렀다 떼주세요. 마스터와 slave 발언권 해제 방법입니다. 대화가 종료된 후에는 제품 앞면의 talk 버튼을 한 번 더 눌렀다 떼면 발언권이 해제됩니다. 시끄러운 주변 환경에서 마스터는 slave의 발언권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기기의 정면 talk 버튼을 약 3초간 길게 누를 경우 slave들의 발언권이 일괄적으로 해제됩니다. 마스터는 일시적으로 발언권 잠금 설정 해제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 기기에서 볼륨 다운 버튼을 약 3초간 누르면 모든 slave들은 일시적으로 발언권 기능이 잠금 설정됩니다. 작동법이 미숙한 slave들의 오작동으로 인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가 발언권 잠금 기능을 해제하기 위해선 볼륨 다운 버튼을 약 3초간 길게 누르면 발언권 기능이 재활성화됩니다. LED와 LCD를 통해 제품의 충전 상태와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상단에 있는 LED가 녹색일 경우에는 충전 완료 상태, 빨강색일 경우에는 충전 중인 상태를 나타냅니다. 제품 LCD에서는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고 약 30분 정도 사용 시간이 남았을 경우부터 배터리 low 알림음이 발생됩니다.
SH350G만의 특수 기능으로서 내장형 스피커와 마이크 사용 방법입니다. earset을 뺀 상태에서 마스터 기기에서 volume down 버튼을 눌러 내장형 스피커 모드로 변경시켜줍니다. 발언권 잠금 기능이 해제된 뒤 기기 앞면의 talk 버튼을 눌러 대화를 시작합니다. 내장형 스피커 모드에서는 1대1 단방향 통신만 가능합니다. SH350M만의 특수 옵션 기능으로서 블루투스 pairing 방법 설명입니다. Volume up 버튼과 앞에 있는 talk 버튼을 동시에 약 2초간 눌러줍니다. 위위가 earset과 pairing이 완료되면 다음과 같이 블루투스 모드로 전환됩니다. 블루투스 모드를 해제하려면 volume up 버튼과 앞에 있는 talk 버튼을 동시에 약 2초간 한 번 더 눌러줍니다.